안녕. 어! 됐다, 됐다.
잠시만, 오늘, 오늘 우리 실험실에 대한 브리핑을 하자. 잘 봐. 오늘 우리 할까 할 거는 멍멍이를 업그레이드 시킬 거거든.
응.
멍멍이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고, 이게 지금 보면 이렇게 처음에 키면 이렇게 얘가 반응을 해.
응. 응.
근데 시간이 지나면 꺼지지?
응?
그리고 이렇게 터치를 해야 얘가 움직이거든. 맞지?
응, 응.
이걸 어떻게 업그레이드 할 거냐면, 센서를 달아서 센서를 보고 우리가 집에 들어왔을 때 이 센서를 보고 이제 얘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지. 강아지가 원래 주인이 들어오면은 막 환영해 주잖아. 그렇게 만들 거야. 알았어? 그러면 이렇게 강아지를 혼자 스스로 움직일 수 있게끔 센서를 다는 그 작업을 하도록 할게요.
센서가 어디 있어요, 근데?
센서요. 그래서 아빠가 센서를 구해와야 돼. 그래서 일단 센서를 찾아볼게. 센서 얼마나 걸 구해왔다. 자, 일 번 이거는 뭔지 알아, 유준아?
불.
그래, 이거 밤에 어두울 때 이게 탁 터치하면은 움직이는 센서거든. 이거 일 번 센서가 있고,
강아지가 반해.
이거는 아빠 레고에 달아놓은 센서거든.
어.
이거 기억나지?
응. 이거 다 가면.
이거 이렇게 어, 이 사람 탁 지나가면 전기가 탁 흘러가면서 작동을 하는 거야.
근데
그러면
이걸 어디에 달아?
이거를 얘 목에 이렇게 채워주는 거야. 이렇게 채워주면 여기서 그러니까 얘가 센서를 인식을 해서 얘가 켜지는 거야. You know what I'm saying?
근데 이거 전기가 이렇게 통하는 게 없잖아.
그래서 이제 몸을 해부를 해서 달 거야. 그러면 뭐가 필요하겠어?
드라이버.
좋아, 드라이버. 자, 일단 멍멍이를 끄고 off 하고 멍, 드라이버로 멍멍이를 열어볼게요.
드라이버를 드라이버. 그냥 털털 털면 안 돼. 오, 됐어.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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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리고 지금 어, 이, 이 기능을 얘가 하는 걸로 하자. 그러면 여기 오케이.
찾았어?
음, 찾았어.
이 전기 코드를 어디다 꽂으면 될까? 이 전기
Hey, don't even worry about it.
코드. 엄마,
아니다. 얘가 문제가 아니고 얘는 그대로고
얘는 그리고
배터리 쪽 나와요.
배터리 쪽?
응.
배터리가 어디 있는데 이쪽?
배터리가
응. 응. 다 했습니까?
아니요?
아니.
여기 배터리인데 이 배터리 이 배터리가 맞는지 전원을 배터리를 체크해 볼게요. 건전지로 체크를 합니다. 건전지는 기본적으로 몇 볼트 이게?
십오 볼트?
일 점 오 볼트.
일 점 오 볼트.
음, 자, 니가, 니가 마이너스 잡아. 어, 마이너스. 아빠는 플러스. 봐봐. 여기 봐봐. 딱 나온디. 일 점 오 나오지?
응.
일 점 오 보이지? 볼트 확인했지?
응.
오케이. 오, 사 볼트. 오케이, 여기 맞아.
사 볼트, 사 볼트.
오케이, 여기 맞아. 그러면 요 전기를 얘가 받아서, 얘가 받아서 얘한테까지 가는 거지.
응. 응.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선을 한 번에 자르면 합선될 수가 있으니까 따로 두 번 자를게요.
합성이 무슨 말이에요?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동시에 맞닿으면 불꽃이 튀어요. 그러면 굉장히 위험한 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따로따로 자릅니다. 됐지요?
네.
자, 이게 기능이 뭐냐면 전기가 봐봐. 이렇게 전기가 들어가서 이렇게 전기가 나오는데 여기 들어갔다가 여기 나올 때 조건이 있어. 뭐냐면 여기 센서에서 반응이 있어야 여기 전기가 통과되는 거야.
여기 안에 전기가 들어가.
그러면 우리가 사람이 지나가면 어? 사람이 지나갔네 라고 해서 센서가 사람 인식을 하고 전기가 통과되겠지?
이때, 이때, 이때 이렇게 슝 센스가 돼, 센스가 안 되면 안 통하는 거야.
그래. 전기가 어, 안 통과되겠지. 딱 끊기는 거야. 근데 센서가 되면 전기가 통과하는 거지.
센, 사람이 이렇게 딱 지나갔다. 그럼 이렇게 되는데 사람이 안 지나가면 그냥 여기서 멈춘단 말이야.
응. 그렇지. 그래서 이 전기가 이렇게 갈, 가는 거를 응용을 해서 사람이 지나가면 강아지 있는 전기가 건전지에서 강아지까지 통과가 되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걸 어디다가 타지?
자, 여기 선도 보면 여기 돼 있지. In, out 표시가 돼 있지. in은 전기가 들어오는 거, 아웃은 전기가 나가는 거야. 이걸 잘 지켜야 돼.
In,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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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ut.
음, in, out, 앞으로, in은 안으로. 오케이. in이니까 전기가 들어와야 되니까 요거는 배터리 안 물려줘야 돼요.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여기 배터리 선이거든.
어, 어.
여기 몸에서 나온 배터리야.
이, 이 선을 잘라.
음, 이거 잘라서.
또 볼까?
그렇지.
또 보고. 또 이거 이거.
안 위험하도록 검은색 실리콘을 씌울 거예요.
잘라서. 나는 뭐 도와줄 거 없어?
너는 처음이니까 옆에서 내용을 이해를 해야 돼.
오케이. 빨대가 봐.
어, 이거 수축포라고 하거든? 지금 이게 수축포가 흘렁흘렁하잖아.
응?
근데 이 전기가 열이 가해지면 수축이 수축돼. 수축된다, 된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
아니, 날, 얇아진단 말이야.
비슷한 건데 쪼그라들어. 이만큼 컸던 게 열을 가하면 이렇게 쪼그라들어.
얘처럼?
어, 그렇지. 그러면 쪼그라들면서 이 선이 흘렁흘렁한 선이 탄탄해지겠지?
음.
근데 이 수축포는 마지막에 자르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정상적으로 작동을 한다. 우리 확인하고 난 뒤 그때 수축포를 쫙 가야지. 오케이? 나머지 아웃선. 아웃선 있지?
응?
아웃선.
응? 아홉 선. 을, 빨대.
전기가 in으로, in으로 들어와서 아웃으로 나가니까 아웃선.
을, 우와, 완성. 이제 드라이버만 꼽으면 되겠다.
아니야, 테스트를 해야지. 일단은
<clears throat> 이걸 치워.
얘가 나중에 목에다가 한번 치고 기다려봐.
오!
오, 오케이.
개발 성공! 여러분들 송유준이 개발이 성공했습니다. 예. 실수 많이 눌러주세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네? 아빠 이제 이거 뚜껑 닫으면 되지?
아니, 아까 이거 테스트 작업해야 되거든? 아까 테스트 하는 거 뭐라고 했지?
어, 저 시간 열 받으면 수축 쪼그라든다. 예. 개발 성공!
오케이. 오오오오오오오, 와이선 와이선.
아빠 이거 내가 끌게.
꺼 꺼. 잠시 꺼.
가자, 가자.
어어어어어.
오, 가자, 가자. 아빠 이게 제일 위험한 운영이야. 잘해야 돼.
여기도 보면은 지금은 평평한데 열을 받으면 수축돼. 가까이 서도 된대, 준아. 수축됐지?
응, 또 수출돼.
쪼그라들었지? 예. 그리고 전원 켜봐.
응.
뒤에, 뒤에, 뒤에 전원 켜봐.
응.
오케이.
대박.
대박이야.
발명 성공. 음.
음, 뭐, 뭉치처럼 됐고, 그러면 이 손이, 어, 껐어.
컸어?
이제 볼까? 테스트 한 번 더?
응.
뒤로 가봐, 줘. 사라져 봐봐. 어, 이 고기 봐. 오!
아빠 이제 드라이버만 잠그면 끝이야.
오케이. 제가 남 끝인데, 손이 걸릴 거거든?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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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치, 그치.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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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아지야. 잠시 생각해. 오, 오, 오.
좋은가 봐. 그럼 어떻게 하려고 아빠?
응?
아니, 이 손이 걸리잖아.
손에 따뜻하게 걸릴 거니까, 고무가 하나 될까, 그러면?
응?
고무가 하나 될까?
응, 맞아.
오, 고기 먹기 찬 강아지다.
오.
됐고, 드라이버를 잠글게요.
어, 아빠 드라이버. 뭐야?
해가지고,
아빠, 아빠 이거 무슨 공주게?
꼴까.
네, 이거, 이거, 이거 뭐게? 아빠?
응?
아빠 이거 뭐게? 아빠 이거 뭐게?
생일 케이크.
그, 딩동댕. 아빠 이거 뭐게?
딸기.
딩동댕.
누가 다 그랬어?
엄마.
오케이.
오! 아, 잘 있었어.